우리는 누구나 인생에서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사업에서 성공하기를 원하죠. 그래서 우리가 또 심방을 갔을 때에 거기에 이런 문구를 많이 선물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너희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한 것이 이루어지리라. 누구든 사업에서 번창하기 원하고 성공하기 원하는 마음이 간절합니다. 부푼 꿈을 안고 사업을 시작하지만 내 뜻대로 잘 안 될 때가 많습니다. 영업의 손실을 또 보게 되고 또 결국엔 사업장이 문을 닫는 경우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우리는 사업에 성공한 그러한 기관들을 바라보면서 우리도 부푼 꿈을 갖게 됩니다. 다이소는 생활용품을 저렴하게 판매하는 잡화점이지만 품질과 디자인을 개선하면서 저가 품목은 저품질한 인식을 개선하면서 국민생활 필수 매장으로 자리 잡게 되었지요. 여러분, 우리는 또한 가정이 평안하게 원합니다. 가정이 평안하고 화목하기를 원하지만 그렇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서로 작은 일 때문에 다투고 불화의 그러한 모습 가운데 살아갈 때가 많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건강하게 원하지만 그래서 건강을 위해서 얼마나 애쓰는지 모릅니다. 수영을 하고 공원 같은 데 가면은 조깅을 하면서 또 걷기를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건강을 챙기기 위해서 많이 애를 씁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세상에서 말하는 승리는 늘 불완전하고 순간적일 뿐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건강을 얻어도 결국 죽음의 문턱에서 우리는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죽음이라고 하는 넘사벽을 우리는 절대 넘을 수가 없습니다. 건강을 얻어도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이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성경이 말하는 진짜 승리의 삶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보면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긴 이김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로 난 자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얼마 전에 우리 교회에 축하할 만한 일이 있었지요. 다은 자매가 아기를 출산하는, 또 건강히 출산하는 그런 기쁜 소식에 우리 모든 성도들이 축하의 메시지를 보내고 또 자기 일처럼 기뻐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한 생명이 태어나는 것은 너무나도 귀한 것입니다. 한 생명이 이 땅에 태어나는 것은 축하받을 일입니다. 그래서 평생토록 그날을 기념하면서 우리는 매년 그때 태어난 날을 기념하며 생일을 챙긴 것이 아닙니까? 주민등록증을 보게 되면 생년월일이 나와 있습니다. 누구도 외외가 없습니다. 우리 이 땅에 육신의 부모님에게 태어나 이 땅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이거보다 더 귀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영적으로 거듭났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가 된다는 것, 얼마나 큰 축복이요 은혜인지 모르겠습니다. 이것은 영적인 태생이라고 할까요? 영적 출생이라고 할까요? 우리가 이런 것을 경험하면서 우리는 거듭난 자로 이 땅에 새 생명을 얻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너무나도 큰 은혜요 축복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 이 땅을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은 단지 호칭의 변화가 아니라 신분의 변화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분이 변화된 거예요. 거지로 살던 한 소년이 있었습니다. 전쟁통에 그 거지 소년이 어렵고 힘든 하루하루의 삶을 살았습니다. 왕이 그 아이를 발견하고 나서 궁정으로 데려와 몸을 씻기고 좋은 옷을 입히고 또 맛있는 음식을 차려주면서 이 아이는 왕궁에서 지내게 됩니다. 어느 날 왕은 이렇게 선언합니다. 이제 넌 내 아들이다. 내 왕국의 상속자가 될 것이다. 이렇게 선언하게 됩니다. 여러분, 여전히 옛날의 생활 방식을 벗어버리지 못하고 여전히 좀 머쓱한 태도로 이렇게 살아갈 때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왕의 아들로 살아가면서 그의 모습은 점차 변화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람들은 여전히 수군거립니다. 손가락질합니다. 너는 거지의 아들로 그렇게 살아가던 자가 아니냐, 거지 소년이 아니냐, 이렇게 손가락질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왜? 그 아이는 더 이상 거지 소년이 아니라 왕의 아들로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마찬가지입니다. 사탄이 과거에 지었던 죄를 생각나게 만들며 우리를 과거에 얽매이게 만듭니다. 너는 여전히 죄 가운데 살아가는 죄의 노예로 살아가는 자가 아니냐라고 우리를 끊임없이 과거에 머물게 만들고 죄를 지적하며 정죄하는 자리에 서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는 더 이상 과거의 종노릇하던 사탄의 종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는 그 우리의 신분이 변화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는 거듭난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난 자에게 주시는 축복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특별한 보호와 보살핌 가운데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로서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특권이요 은혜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예배의 자리에 나와 기도하며 하나님을 찬양한 자리에 선다는 것, 이거야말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놀라운 특권이 아닐 수 없습니다. 아이가 길을 걸어갈 때 부모님의 손을 꼭 붙잡습니다. 그런데 힘껏 붙잡기 때문에 그 아이가 안전한 것입니까? 아닙니다. 부모님이 그 아이를 꼭 붙잡고 있기 때문에 그 아이가 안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안전을 보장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우리 어떠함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붙드시고 계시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갈 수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삶의 무게에 짓눌려 힘들 때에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를 잊으신 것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아닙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잊어버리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의 세상 끝날까지 인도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을 산다는 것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 하나님께로부터 출생한 자로서 영적 출생을 경험하고 이 땅을 살아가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영적인 출생을 하며 성령으로 거듭난 자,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놀라운 은혜가 주어집니다. 그 삶에는 승리가 보장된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마라톤을 하면 그 선수들이 42.19km를 달려갑니다. 우리의 인생을 마라톤에 비유할 수 있지요. 그런데 우리가 우여곡절이 있습니다. 때로는 힘들어서 쓰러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기다리는 것은 무엇이냐면 승리의 면류관이 우리에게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높은 단상에 우리가 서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이 우리에게 승리를 보장해 주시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왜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을 살아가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우리 가운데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을 이길 능력이 무엇입니까? 본문은 계속해서 세상을 이기는 이라는 말을 계속해서 반복해 사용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로 난 모든 사람은 세상을 이기나니 이 승리가 곧 믿음 안에 있으면 세상을 이긴다라는 의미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승리가 믿음 안에 있는 승리일 때에 세상을 승리한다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세상은 코스모스라는 헬라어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코스모스라는 말은 단순한 물질 세계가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는 가치관, 제약된 세계, 욕망과 유혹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유럽 사회엔 크리스천 문화가 꽃피었던 곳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나와 예배드리고 그렇게 기독교 문화 가운데 또 선진 문물을 받아들이며 이렇게 번영과 발전을 이루었던 그 지역, 그 사회가 유럽 사회입니다. 그런데 유럽 교회가 문 닫고 교회가 쇠퇴해가는 모습을 볼 때에 마음이 너무나도 안타깝습니다. 여러분, 학교에선 당연히 창조론을 가르치며 창조의 섭리와 법칙 가운데 우리가 바른 말씀의 교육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불구하고, 여러분, 성을 남자와 여자로 하나님이 창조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성을 선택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라고 말하며 잘못된 성윤리를 가르치는 안타까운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여러분, 진리의 말씀이 진리되게 선포돼야 됩니다. 진리의 말씀이 1.1획도 잘못 호도되거나 잘못된 그것으로 전해져서는 안 될 것입니다. 거짓이 판치는 세상 가운데 살아갑니다. 사탄이 우리를 유혹하고 넘어지게 만드는 이 세상, 만만치 않은 이 세상 가운데 우리는 살아갑니다. 우리가 이겨야 될 그 세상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대적하는 가치관, 여러분, 그리고 유혹과 욕망이 지배하는 이 세상을 우리는 이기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후손들이 살아갈 세상은 만만치 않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동성애가 죄라고 이렇게 설교하면, 여러분, 만일 차별금지법이 통과되어서 차별이란 말로 또 평등이란 말로 이것을 포장하면서 우리에게 다가올 때에 기독교가 큰 위기를 만날 수 있음을 오늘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 가운데 우리는 당당한 크리스천으로 이 땅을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을 살아갑니다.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 하나님께로부터 출생한 자로 살아간다고 한다면 우리는 능히 세상을 이기는 자로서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세상과 타협해서는 안 됩니다. 세상에 굴복해서는 안 됩니다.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는 귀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에게, 우리 후손들에게 물려줄 아름다운 그러한 세상. 여러분, 이 세상은 악하고 또 세상의 공중 권세 잡은 자의 그러한 통치와 지배 가운데 있지만, 여러분, 우리 후손들이, 우리 자녀들이 아름답게 뛰놀며 믿음 생활 잘할 수 있는 그러한 세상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들 정말 믿음 가운데 바로 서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마음이 있다면 우리 늘 깨어 자녀들을 위해서 눈물로 탄식함으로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는 때로 세상이 너무 강해 보입니다. 세상은 화려한 것들로 우리를 유혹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때로는 핍박과 두려움으로 우리를 억누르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 속한 자로 세상을 이기는 능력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은 로마 황제 숭배로 인해 그 숭배를 거부했다는 이유만으로 사자의 밥이 되어 순교의 제물로 바쳐지는 고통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지 아니하고 믿음을 지켰습니다. 여러분, 황제 숭배, 황제가 주라는 이 키리오스라는 칭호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왕이 바로 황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고백하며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주가 되시고 만왕의 왕이 되신다라는 고백 가운데 살아가는 크리스천들은 로마 황제 입장에서 봤을 때는 눈에 가시 같은 존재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사자의 밥이 되어 죽어가면서도 순교의 제물로 바쳐지는 그 상황 가운데서도 내가 주님을 위해서 내가 나의 목숨, 나의 목숨을 나의 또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인가를 생각하며 그들은 기쁨으로 찬양하며 순교의 제물로 자신을 온전히 주님께 드렸음을 오늘 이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의 피가 오히려 씨앗이 되었습니다. 결국 기독교는 로마 제국을 무너뜨리고 세상을 변화시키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능력이라는 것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세상을 이길 힘이 있으니 그 세상을 이길 힘은 무엇이냐면 믿음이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비단 그러한 초대 교회의 시대에 로마 황제의 숭배를 거부함으로 인하여 당하는 핍박과 환난, 그런 것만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시시각각으로 찾아온 유혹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유혹 가운데 우리가 정직함을 택하고 올바른 것을 선택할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믿음 때문에 가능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직한 설렁탕집 집사님 이야기가 우리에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설렁탕집에 어느 날 거래처에서 뼈가 잘못 배달되었습니다. 여러분, 뼈를 푹 고아서 이렇게 국물을 우려내야 그렇게 좋은 설렁탕 국물이 나오는데 잘못 뼈가 배달된 것입니다. 형, 그렇다면 보통 설렁탕집 같았으면 이랬을 것입니다. 이렇게 폭 삶아서 고아서 이제 국물을 냅니다. 그런데 거기다가 프림을 태워서 살짝 눈속임을 하면 그날 하루 정도는 넘어갈 수 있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눈속임을 통하여서 하루 영업 손실을 이렇게 바라보지 아니하고 그렇게 부정직한 방법으로 얼렁뚱땅 넘어가려고 하는 유혹들이 그 가운데 찾아오게 됩니다. 그러나 정직한 설렁탕집 집사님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거래처에 연락해서 뼈가 잘못 배달되었다고 말하고 손님들에게는 오늘 뼈 재료가 좋지 않아서 하루 영업을 쉽니다, 문을 닫습니다라는 광고를 붙였습니다. 여러분, 영업 손실이 있다 할지라도 하루의 영업 손실을 감수하고서라도 끝까지 정직을 지키고 신앙을 지키고자 하는 그 믿음이 그 가운데 있었음을 오늘 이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가족과 친구들 간의 관계에 있어서 오는 분노와 또 이렇게 끓어오르는 그러한 마음의 아픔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끝까지 인내하며 나의 자신을 잘 컨트롤할 수 있는 것, 그것은 무엇입니까? 성령께서 내 마음과 함께 하셔서 이것을 잘 컨트롤해 주시고 이 모든 것들을 잘 조절해 주실 때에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우리가 분노하기보다 복수심으로 불타하기보다 이해와 용서로 서로를 용납하고 사랑해 주는 자리에 설 수 있는 것은 바로 성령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가 믿음 가운데 바로 설 때에 가능하다는 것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자녀를 키우지 않습니까? 자녀를 키우고 우리가 자녀를, 손주를 대할 때마다 우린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머리 한번 쿡 쥐어 받고 싶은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내 마음대로 나의 지시를 잘 따르지 아니하고 또 제멋대로 행할 때가 있습니다. 미운 오리 새끼처럼 그렇게 너무나도 밉게 여겨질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끓어오르는 분노와 화를 잘 컨트롤하고 참아낼 수 있는 것은 바로 용서하고 화해하며 그를 끊임없이 모든 허물을 덮어주는 그리스도의 넉넉한 사랑으로 그것을 이기며 나갈 수 있는 것은 성령의 도우심이 함께할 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 가운데 바로 설 때에 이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시고요. 우리가 이 믿음이 세상을 이긴다는 것은 우리가 올바른 선택을 하고 믿음의 끈으로 하나님과 우리를 이어주는 그러한 끈이 믿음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단순히 입술만의 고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을 사랑한다고 해놓고 행동으로는 전혀 주님을 사랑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말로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을 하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누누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말과 혀만의 사랑이 아니라 진실과 우리가 전심으로 우리 행동으로 나타나는 사랑으로 다가설 수가 있어야 합니다. 믿음은 단순한 마음의 속의 느낌이 아닙니다. 세상 권세와 죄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이 바로 믿음 가운데 있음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삶 전체를 주님 앞에 온전히 의탁하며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맡기는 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 경리가 15년 동안 회사 돈을 빼돌려 공금을 횡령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거짓은 반드시 드러나게 돼 있지요. 그 경리가 이제 중형에 처해지는 그러한 형벌을 받게 되는데요. 여러분, 회사 돈을 아무도 보지 않는다고 해서 그것을 내 지갑 속에 in my pocket하고 공금을 횡령하여서 자기 개인의 것으로 삼으려고 하는 이러한 모습. 여러분, 시시각각으로 돈을 또 관리하고 감당하는 자였기 때문에 그런 유혹이 찾아왔다는 것입니다. 이 유혹이 우리 가운데도 찾아옵니다. 세상은 우리를 유혹합니다. 세상은 넓고 또 평탄한 길이 있음을 우리에게 말합니다. 화려한 것들을 추구하며 그것으로 살아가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우리를 유혹의 손짓으로 우리를 유혹합니다. 이 사탄의 사탕 발린 말에 게임에 넘어갔던 자가 바로 아담과 하와입니다. 최초의 범죄도 사탄이 그들을 유혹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충만하게 그들의 마음을 지배하며 믿음으로 끝까지 서기를 원했다면 그와 같은 죄를 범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의 경영과 계획 가운데 있었던 일이긴 하지만 우리는 이와 같은 유혹 가운데 유혹에 노출되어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임을 우리는 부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산악인이 깊은 계곡을 건너기 위해 줄을 붙잡고 있습니다. 줄을 붙잡고 건너야 했습니다. 처음엔 두려웠습니다. 결국 그 가업을 완수하며 무사하게 건널 수가 있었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고백했느냐? 내가 줄을 꼭 붙잡고 줄이 나를 안전하게 지킬 것을 믿고 그 줄을 꼭 붙잡고 그것을 건너노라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 마치 줄을 붙잡는 것과 같다는 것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줄이 나를 안전하게 지켜주고 또 예수님께 대한 우리의 믿음이 세상에서 우리를 승리하게 한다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분명히 기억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감동전도, 우리가 전도에 힘쓰며 살아갑니다. 그럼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가 아니라 세상에 속한 자로서 마귀의 종노릇하며 살아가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거기서 자유함을 얻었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나올 수 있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특권인 예배의 자리로 나와 기도하며 찬양하고 주님을 예배할 수 있는 이 놀라운 은혜 가운데 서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내가 받은 은혜는 세상이 세상의 어떤 것으로도 갚을 수 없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는 빚지고 살아갈 인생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나올 때 많은 유혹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발걸음을 가볍게 하며 이 자리로 나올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 유혹 가운데도 굴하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주님을 신뢰하고 주님께 우리의 삶을 온전히 의지하며 내가 주님 앞에 나와 말씀 듣고 기도하며 찬양하지 아니하면 내가 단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을 고백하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나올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올바른 선택 가운데 설 수 있었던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바로 섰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세상을 이길 힘은 이것이니 바로 믿음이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렇게 같이 한 목소리로 고백하기 원합니다. 나는 세상을 이길 수 있다. 왜냐하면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이다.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나는 세상을 이길 수 있다. 왜냐하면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이다. 여러분, 이런 고백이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믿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야 합니다. 삶의 모든 자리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만만치 않고 우리의 삶에 평탄한 삶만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승리하기를 원하지만 인생에 쓰레신 아픔과 실패를 수없이 경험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세상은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세상은 유혹과 핍박이 우리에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상은 하나님의 성경의 가치관을 부인하고 우리를 잘못된 길로 끌어가기 위해서 얼마나 우리를 끌어당기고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지 모릅니다. 세상에 우리는 굴복하며 패배자로 설 수 없습니다. 만만하지 않은 세상을 이길 힘은 우리의 힘으로 되지 않습니다. 오늘도 여전히 나를 붙드시고 강한 팔로 인도하신 하나님의 손을 의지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세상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세상을 이길 힘은 오직 믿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의인은 살리라. 오직 믿음으로 우리는 세상을 이기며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음을 오늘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요? 하나님께로 난 자가, 하나님께로부터 출생한 자가 하나님이 왜 그 성령의 피로 말미암아 거듭나 하나님의 백성이 된 자를 끝까지 책임지시고 함께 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승리케 하시는 그 길로 인도해 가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섭리하시고 하나님의 나를 붙들어 주시는 삶이 아니라면 하나님 우리의 삶에서 완전히 철수해버리시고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으로 나아간다고 한다면 우리의 삶은 승리를 장담할 수 없는 그와 같은 어둡고 끝까지 어둠이 또 계속되는 긴 터널을 지나는 같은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음을 오늘 우리 가운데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짧은 말씀 가운데 중요한 교훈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입니다. 우리는 육신적으로 이 땅에 태어나면서 세상의 빛을 바라보게 되고 또 이렇게 세상을 얻은 자로 이 땅을 살아가는 그러한 육신을 입고 살아가는 인생, 귀한 인생이지만 그거보다도 더 큰 축복과 은혜는 영적으로 거듭나서 영적인 출생자로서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을 살아간다는 것이 너무나도 큰 축복이요 은혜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VIP, 오늘 천국의 하나님의 VIP로 우리는 살아갑니다. 여러분, 미국의 대통령이 경호를 받을 때는 여러분 입체적으로 육해 공군이 다 동원되어서 대통령을 경호합니다. 여러분, 드론이 뜹니다. 그리고 자동차는 장갑차 같은 성능을 가져서 아무리 강한 미사일 공격에도 거뜬히 버틸 수 있는 그런 재질로 되어 있다고 말합니다. 철통 같은 경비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거보다 더한 하나님의 자녀, 십자가에 피 흘려 죽기까지 사랑하시고 우리 위해 피와 물을 다 쏟으시며 나의 위해 전부를 드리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은 자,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사신바된 우리의 생명, 우리에게 죽음과 맞바꾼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하나님의 사랑, 다함이 없고 변함이 없고 끝까지 함께하는 멈출 수 없는 사랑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힘입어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영적으로 거듭나 하나님으로부터 출생한 자로 살아가는 인생이기에 우리의 인생의 승리가 보장되고 승리가 우리에게 반드시 주어질 것임을 우리에게 보증하시고 또 오늘도 우리의 삶을 변함없이 인도하시는 하나님 은혜, 그 은혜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살아갈 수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잃지 아니하고 끝까지 우리의 믿음으로 바로 설 수 있는 우리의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세상에 짓눌리며 패배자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이기며 살아가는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부탁드립니다.